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경노하게 만든 사건에 대해 보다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9장 8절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과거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경노하셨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경노하신 이유는 12절에 나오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죠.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상을 섬긴 모두를 진멸하시겠다는 것이죠. 모세는 시내산에서 급히 내려왔고 자신의 두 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그리고 그는 네 가지 행동을 합니다. 그가 보인 첫 번째 행동은 9장 17절에 나옵니다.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너희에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트렸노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받은 언약의 돌판을 깨트립니다. 이는 단지 모세의 행동이 아니라 우상숭배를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표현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신 것이죠. 그래서 21절에 모세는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 형상을 불사릅니다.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그런 다음 18절을 보면 모세는 다시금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물 한 모금 마시지 않고 금식합니다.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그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는 세 가지 이유를 들어 하나님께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간구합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26절에 나옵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27절에 나옵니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모세는 하나님께 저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셔서 용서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는 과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기억해 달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그때 그 땅을 주시고 자손을 번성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지금 그들의 후손을 다 죽이시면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지키실 수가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28절에 나옵니다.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한마디로 말해 지금 하나님께서 저들을 다 죽이시면 다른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무능한 신이라 비웃을 것이고 무자비한 신이라 모욕할 것이니 제발 뜻을 돌이켜 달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이 기도를 들으시고는 그 즉시 뜻을 돌이키셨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2장 14절에 분명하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와 더불어 모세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노하게 만든 일련의 사건들을 열거합니다. 그 내용이 22절과 23절입니다. 먼저 22절을 보면 세 개의 사건이 나오죠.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다베라와 기브롯 핫다와에서 일어난 사건은 민수기 11장에 기록되어 있듯이 원망과 불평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사건입니다. 특별히 기브롯 핫다와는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만나를 불평하며 하찮은 것으로 여긴 장소이죠. 민수기 11장 6절을 보면 그들은 만나를 불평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쉽게 말해 만나만 먹다 보니 질려서 기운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애굽의 삶을 그리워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든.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고기를 내려주셨죠. 하지만 민수기 11장 33절과 34절을 보면 그들은 결국 그 고기를 씹어보지도 못한 채 진노의 심판으로 다 죽습니다. 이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가장 경노하게 만든 사건 하나를 언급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노하게 만든 사건 중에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 뭐죠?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가나안 정탐 사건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여러분, 왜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노하게 만든 가장 결정적인 사건이 가나안 정탐 사건입니까? 이유는 민수기 14장 34절을 보면 바로 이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38년 11개월을 광야에서 뭐합니까? 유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여러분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읽으시면서 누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나 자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구원해 주셨는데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달은 그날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그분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하지만 모세가 하나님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셔서 그들의 악과 죄를 보지 말라고 간구하심으로 인하여 그들이 죽지 않고 살았듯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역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진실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진실로 깨닫는다면 오늘을 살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며 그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의 삶 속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